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간다. <laughs> 자, 네가 사회해.
제가요? 네, 여러분. 안 올 것 같은 막공이 또 왔네요. 예. 마지막까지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마지막 공연인데 저희 한마디씩 얘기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예, 조용히 하시고요. 자, 정모부터.
네. 안녕하세요, 승객 여러분. 혼자가 익숙하고 겁이 많은 제가 다시 한번 무대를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먼저 MJ 김웅기 대표님, 또 작가님, 음악 감독님, 또 앞에서 뒤에서 항상 저희 챙겨주셨던 무대 감독님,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음장 선생님, 저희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 볼티모어에서 있었던 소중했던 추억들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관객 여러분들도 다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저는 이제 내일이 또 막공이기 때문에 내일 못다한 얘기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 진작 얘기 안 하냐?
아, 우리 둘만 하는 거였네.
아, 그렇네.
끝까지 해.
예, 간단하게 하세요.
그리고 또 이제 형들이랑 출근해서 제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안아주세요.
왜 이래?
싫으면 말고.
그래.
형 한번
아니야, 싫으면 말고라며.
안아주세요.
얘 안 한다며.
여러분 뻘쭘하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맏형.
네. 야, 뭐 못 걷는다고? <laughs> 뭐라 그랬어?
자,
예. 사실 무슨 말을 할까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말을 많이 해봐야 항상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해요. 무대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항상 무대에서 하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마지막에 했어요. 이 얘기나 할까? 우리 프레스 콜이 없었지 우리는? 잠깐, 프레스 콜이 아니라 드레스 리허설인지 이렇게 했던 첫 곡만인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트위스트를 할 때였어요.
야,
방금 했던. 옆에서 이 유성재 배우가 진짜 땀을 정말 무슨 <laughs> 정말 구슬땀을 흘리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불쌍할 만큼.
불쌍하다니.
<laughs> 그러니까 너의 애쓰는 모습, 그러니까 어떻게 이 말을 끝낼 거냐면, 나도 이렇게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까 나쁜 말은 아니야, 결과적으로. 내가 저렇게 애써 보이나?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laughs> 그리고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하면서, 막 이런 거 하면서, 좀 맞지 않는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막 그랬는데, 그날 트위스트를 성재랑 같이 하면서, 물론 정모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멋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또 이걸 하다 보니까, 이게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맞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뭐라 그래야 되나, 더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나이 얘기하고 싶지 않았는데 또 나이 얘기를 하고 있다. <laughs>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날 성재가 멋있다도 아니고 이쁘다도 아니고 좀 아름다웠어. 진짜 어려운 말이다. 아름다웠다, 그지? 그랬어서 정말 열심히 했었던 이 기간 내내 안 힘들었다 그러면 거짓말인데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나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나이 얘기는 하지 말자.
하지 마.
<laughs> 나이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 배우 그룹이 보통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얘랑 저랑 너무 동떨어지게 있었어서 껴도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끝나는 때 보니까 정말 껴주셔서 감사합니다. MJ 스타피쉬의 대표님과 작가님과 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저한테 좋은 작품으로 남을 것 같아요. 이 작품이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정말 감사했고, 그리고 이 얘기를 제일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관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자주 생각하는 건데 본인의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여서 깜깜한 데 갇혀서 여기서 진행되는 걸 강제적으로 보아야만 하는 자리에 자발적으로 오셔서 이 자리를 메꿔주시는 게 정말 기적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애기 밥도 먹이고 옷도 사 입히고 우리가 문화예술계가 사라지지 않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린 건 다 말을 했고, 모두 감사하고 정말 좋은 곳에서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이 좋은 말 다 해줘가지고 저는 뭐 형의 마음이랑 거의 같고요. 저보고 아름답다고 하는데 형도 솔직히 지금 체력이 굉장히 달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는 이 작품이 개인적으로 저는 승현 형도 승현 형이고 김문기 대표님도 이제 거의 인연이 거의 10년이 다 돼가는 인연인데 간만에 형과 김문기 대표님과 같이 이렇게 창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에 있었어서 되게 개인적으로 이 연습을 들어가기 전에 되게 설렜었어요. 그러면서 막상 해보니까 아 그래, <laughs> 김문기 대표님만큼 이희준 작가님만큼 나의 캐릭터를 잘 아는 사람은 없구나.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는 판을 깔아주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감사했고, 또 좋은 후배들도 만나서 또 우리 되게 처음에 뻘쭘하고 그랬는데 또 이제 나중에는 많이 까불더라고요. <laughs> 좋은 말로 까부는 걸로. 그래서 되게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네.
말하라고.
그래, 여러분들 되게 감사했고 재밌게 정말 재밌게 행복하게 놀다 갑니다. 언젠가 이게 다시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오게 되면 그때도 행복하게 놀 수 있었으면 좋겠고, 내일까지 스톤 더 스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했습니다.
정모 가보지 않아, 정모.
아 그래. 자, 여러분 다음에도 우리 정모해요.
정모하자.
형 나 괜찮았어?
감사합니다. 잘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사랑은 나에게.
감사합니다.